네, 인플루언서들의 상위 1% 크리에이터 도전기. 네, 나는 크리에이터다. 자, 다음 도전자는 과연 어떤 분일까요? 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예. 아유,
예쁘시다. 어디서 많이 봤는데?
미스 코리아 아니세요 혹시?
네, 맞아요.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저는 2016 미스코리아 선에 당선되었고 또 이번에 학교를 다니면서 주얼리 제작과 그리고 모델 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신아라입니다.
주얼리 제작?
<laughs> 네.
크리에이터 분들이 어떤 콘텐츠를 들고 나왔는지 그게 참 또 핵심이잖아요.
네.
되게 궁금해요. 한번 설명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 피부과 갈 시간과 또 비용이 되게 부담스러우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 비법을 네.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런 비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VCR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짠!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첫 콘텐츠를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뷰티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세안법부터 피부관리법까지 저만의 비법을 싹싹 긁어 모아서 왔으니까 아마 유용한 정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클렌징 워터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진짜 이제 레알로.
진짜 눈썹조차 없어요.
이제 다 지웁니다.
눈썹도 없고.
블랙헤드 이런 게 되게 많이 잘 생기니까 화이트헤드랑 화장의 잔여물이 묻지 않게 이렇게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비스의 고주파 기기예요. 그래서 고주파.
고주파 기기.
바로 보여드리자면
집에서 하는 고주파.
네. 이 제품이 지금 리프팅에도 탁월하고 여기 있는 셀룰라이트 부분을 정리해줘서 얼굴 라인이 정리가 된다고 해요. 피부 라인 같은 처짐에 좀 신경을 많이 쓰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적극 추천! 여기서 헤어 밴드도 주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걸릴 수 있으니까 헤어밴드를 꼭 착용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사지 크림을 또 같이 주시는데
다른 크림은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것만?
네, 그래야 더 효과를 좀 더 많이 볼 수 있대요.
이렇게 짠 짜가지고 일단 한쪽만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또 요게 양쪽 비교를 위해서 한쪽만 하는 아주 기본적인, 네, 잘하고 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비교를 한번 이렇게 전원을 켜고 바람 소리가 들려요. 이게 높을수록 건성인 피부라고 하더라고요. 제일 낮은 게 지성 피부? 저는 극극 건성이니까 높게.
왜 돌아가지? 돌아가면 뭐가 좋지?
패드가 이제 돌아가니까 더 깊숙이 들어가더라고요.
아,
뜨거워지고 있어. 뭔가 눈을 감으면서 이렇게 느껴야 될 것 같아.
느끼나요? 아.
그 피부샵 가면은 눈 감고 마사지를 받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크림이 녹도록.
어머, 눈을 뜨니까 어떡하면 좋아.
너무 부담샷인가?
아우, 아름다운 부담이네.
목주름 있으신 분들한테도 펴져라 펴져라. 여기 림프 있는데 저 지금 이게 열감이 있으니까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근데 몇 분 해야 돼요?
눈가에도 주름이 잘 생기니까 저를 지켜봐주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20, 30분 동안 해주는데 저는 원래 이제 TV 보면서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어요. 붉은 램프가 점등되는 것을 꼭 확인해야 되고 고주파 크림을 꼭 냉장 보관을 해달래요. 지금 보이세요? 제 얼굴 라인? 여기는 약간 울퉁불퉁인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올라간 거 보이시죠?
아까랑 조금 달라.
네, 진짜
여기가 약간 이렇게 약간 요 각도가 달라졌어 지금.
맞아요, 맞아요. 네. 신기해, 신기해. 내가 쓰고도 신기해. 다른 것도 한번 발라봐야겠다. 요새 시중에서 고주파 기계 진짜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이런 회전 기능이 없대요. 이렇게 회전 기능이 있으니까 고주파가 좀 더 효과적으로 침투하는 것 같아서 리프팅 효과에도 더 큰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지금 미국이랑 유럽에서 핫셀러분들이 또 많이 사용한다고 유명해져서
마돈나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사용한다 그러네요.
아, 마돈나 메이크업 아티스트.
얼굴 라인이 좀 정리된 것 같지 않나요? 또 씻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또 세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매끈매끈 부드러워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저만의 기초를 바르는 걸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해야 고주파 크림을 바르고 자극을 줘서 스킨이랑 에센스는 생략하고 이렇게 크림, 아이크림만 발라줄 건데요. 일단 바르기 전에 제가 이게 또 콜라겐, 가루 콜라겐인데
가루 콜라겐도 있어요?
네. 고주파 크림 사니까 사은품으로 같이 주셨어요, 이거를.
저도 처음 접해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스푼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손으로 한 이런 콩알만큼 해가지고 파우더를 이렇게 살짝만 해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저기 직방 효과겠구나.
네, 그래서 콜라겐 가루가 있어서 더 쫀득쫀득하니 잘 밀착이 되더라고요.
콜라겐 가루니까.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또 금방 흡수되네요. 보이세요 지금? 콜라겐이 들어가니까
저, 봐. 살이 따라 올라가.
진짜 찰떡. 예쁜 척 이제 그만하고 <laughs> 끝입니다. 저만의 나이트 케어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유익한 정보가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가 또 많은 콘텐츠를 가져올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잘 봤습니다.
잘 봤어.